네, 안녕하세요. 대성할 남자 모레띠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 서 있는 이 집은 다음 달에 폭파가 됩니다. 예, 재개발에 대한 집이고, 전 진짜 이 집이 폭파될 때까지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잘 살았는데, 이 공간에서 어, 이 추억이 있는 이 공간이 어, 이제 박살이 난다고 생각하니까 어, 조금도 시원섭섭하진 않고 어, 시원하기만 하네요. <laughs> 예, 그만큼 물론 좋은 기억도 많고 새 가족, 둘째 아들도 얻었고 어, 저에게는 사실 소중한 공간은 맞지만 어쨌든 힘들었던 시간도 굉장히 많았고 어, 이 집 자체가 그렇게 좋은 집은 아니었기 때문에 음, 이제 좋은 집으로 가니까 전주는 여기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후련하기도 하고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좋고, 제가 이제 드디어 다시 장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물론 제가 입에 침이 마르도록 했던 고깃집을 부천에서 창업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다시 전주에 가서 어, 정말 유명한 가게에서 가게를 운영해 볼 수도 있고 어, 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열심히 다시 한번 어, 저라는 사람을 완전 뒤바꿀 수 있는 음, 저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다시 고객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벅차고 좋습니다. 어, 다시 장사를 이렇게 어, 사장님께 여러 가지도 배울 수 있고 얼마나 완벽합니까? 네. 그래서 너무 지금은 설레는 마음이 크고요. 어, 내려가기까지는 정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예, 정말 어려움이 많았고, 제가 첫 번째도 지방에 부천에서 있다가 천안이라는 곳에 가서 실패를 하고 올라와서 거의 한 사 년 동안 어, 그렇게 죽을 똥 살 똥 어, 고생을 하면서 몸도 아프고 와이프와의 관계도 많이 틀어지고 정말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냈는데, 이제 안정권을 찾았고 둘째까지 낳았는데 다시 지방으로 내려가겠다, 다시 장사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누가 동의해 주겠습니까? 첫 번째도 어, 지방 내려갈 때, 아, 무조건 잘할 수 있어. 아, 내가 지금 버는 거보단 무조건 더 벌지. 아, 망해도 지금 버는 거보단 더 벌어. 좀 이렇게 해서 내려갔다가 일 년도 못하고 망했죠. 거기다가 이제 다시 지방으로 내려가겠다. 어, 아, 이번에 나 진짜 잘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누가 환영해 주겠습니까? 이제 둘째도 낳고 안정권을 잡은 이 시점에 어, 정말 쉽지 않았죠. 모두가 반대했으니까. 근데 이제 결국에는 마음의 문을 열어준 아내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을 표하는데, 제일 어려운 대답 중에 하나는 그거였어요. 너 이번에 또 망하면 어떡할래? 너 이번에 또 안 되면 어떡할래? 에 대한 대답을 제가 명확하게 해줄 수 없었다. 제가 내릴 수 있는 정답은, 정답이 아니죠. 해줄 수 있는 말은, 내가 무슨 짓을 해서도 지금 버는 정도의 경제력은 갖고 오겠다. 만약에 잘 안 됐어도 최악의 상황에 그럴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강하지만 어쨌든 똥통에라도 들어가서 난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나는 지금 버는 것만큼 벌어오겠다. 내가 뭘 하든 무슨 일을 병행하든 어떻게 하든. 그러니까 절대로 지금 우리 가족이 경제적인 타격을 입게 하진 않겠다. 음, 그러니까 그 자신감 하나는 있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행할 자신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것조차도 리스크인 거죠. 왜냐면 지금 워낙 안정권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그건 최악의 상황을 말씀드렸던 겁니다. 근데 이제 사실 그런 대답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저희를 아끼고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이 누가 제가 그렇게 되길 원하겠습니까? 그리고 인생이 확실한 게 백 퍼센트라는 게 또 어디 있겠으며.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걸 감수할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다. 예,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결정을 내린 거고요. 이게 저 역시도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 스스로는 뭐 어렵지 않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내 스스로가 정말 이게 누가 뭐라고 해도 이게 맞구나, 이게 올바른 길이구나라는 확신이 섰을 때 그 확신을 내가 스스로 어, 내릴 수 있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양면, 양날의 검이긴 한데, 음, 그렇다고 한다면, 음, 내려가도 되지 않을까. 그럴 자격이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주변에서는 사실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뭐 완전 다른 분야에 있거나 아니면, 어, 뭐 이렇게 회사 생활, 안정적인 회사 생활하는 분들에게 물어봤을 때는 이제, 음, 좀 이해를 못 해주시죠. 그러니까 저도 좀 대화하는 거에 있어서 <laughs> 어려움이 많았는데, 음, 제가 지금 깨달은 것은 같은 꿈, 같은 방향을 가고 있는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해야지, 저도 좀 완전 다른 색깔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휩쓸릴 일도 없었고 제가 하고자 하는 게 워낙 분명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렇게 결정 내려서 내려가게 됐습니다. 어, 지금은 정말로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고 어떻게든 헤쳐나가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야겠다. 그럴 자신도 있고요. 다시 고객들을 만날 수 있다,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너무 기쁘고요. 전주가 좀 멀긴 한데, 어, 그쪽 지역에 있는 분들, 소수의 분들이라도 만나뵐 수 있다면 너무 반가울 것 같고요. 일단 저는 본점에서, 오원집 본점에서 오 개월 정도 근무를 할 예정이고, 음, 열심히 해서 한번 이제 제 인생을 드디어 이제 변화하는 그런 시점, 예, 이 집이 폭파됨과 동시에 아팠던 건 다 버리고 정말로 이 진짜 새롭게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잘 할 거고요. 제가 전주 이사가는 집도 바로 소개해 드릴 거고, 어, 설렘이 너무 큽니다. 미치겠어요. 지금 일하고 싶어요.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지칠 일이 있나? 예, 아무리 힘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돈에 쪼달려 본 사람은 그거에 대한 압박보다 큰 힘듦은 진짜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공감해 주시지 않을까요? 정말 실패해본 사람이라면. 어, 그거보다 힘든 게 뭐가 있어, 진짜. 예, 아무튼 다 할 수 있다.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폭파되는 마지막 집에서 저 혼자 오늘 자고요. 가족들은 지금 아산 부모님 댁에 가 있고, 제가 내일 전주에 이제 가서 이사 마무리하고 다시 부모님 댁에 가서 어, 전주로 올 겁니다. 어, 아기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고요. 네, 아무튼 오늘 혼자 이 마지막 이 폭파집에서 잘 지내겠습니다. 아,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 집 자체도. 예, 너무 고마웠고, 어, 저는 뭐 부족함 없이 잘 따뜻하게, 어, 시원하게 잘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새 인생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